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번째 혁명입니다. 2월 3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방송 말미에 마이크 접속 불량으로 인해서 녹음이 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체크를 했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추후에 제가 따로 방송 부분 내용을 언급드릴 부분이 있을 때 그 부분을 따로 첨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내용 또한 많은 준비를 해왔으니까 좋은 내용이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자, 미국의 고용지표가 서프라이즈가 나왔습니다. 더 멀어진 금리 인하, 1월 일자리 35만 3천 건이 급증하였다. 실업률 3.7%, 2년째 4% 밑돌아. Fed의 조기금리 인하 가능성은 낮아졌다. 그냥 지표 가지고 지표가 좋게 나와서 또 금리 인하 가능성은 멀어졌다. 지표가 좀 나쁘게 나오면 금리 인하가 땡겨오고 있어. 누가? 미디어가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에 금융기관 또는 투자은행 이런 애들이 동반되죠. 국내에는 증권사가 대표적입니다. 호들갑을 떨죠. 그리고 개인 투자자의 참전을 막고 있습니다. 저는 고로 시장에 먹을 게 아주 많이 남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기업들 현금 쌓아두자. 다시 뜨거워진 회사채 시장. 1월 순발행액 7.1조 사상 최대. 연기금 유입, 프로젝트 파이낸싱 등 불안 영향이 크다. 기업들이 현금을 쌓아두는 이유는 뭘까요? 경기 불확실성이 어느 때보다 높기 때문입니다. 다가오는 퍼펙트 스톰 예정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2024년을 넘어서 2025년이 될지 delay가 되면 좋은 겁니다. 그 부분은 추후에 말씀을 드리겠죠. 엄청난 버블과 따라오는 경기 폭락은 예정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와정 중에서 차익 실현과 버블의 어깨쯤에서 차익 실현이죠. 현금화 전략과 그 현금화된 전략을 가지고 바닥권에서 다시 매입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재산이 늘어나는 속도가 가히 획기적으로 늘어나겠지요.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재산이 불어나는 부자로 안내해 줄 수 있는 브릿지 역할을 할 수 있는지 그 역량이 결정되겠지요. 대한민국 코스피가 어제 상승폭이 컸습니다. 오랜만에 상승폭이 좀 컸고요. 그동안 완전히 소외되어 있었죠. 코리아 디스카운트 한 달 만에 2600선을 회복하였다. 개인 1월 6.7조 폭풍 매수. 이번 주 들어서 5% 급등하였다. 개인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들어와야 되겠죠. 그래서 환율이 안정화가 되면서 원화가 강세로 가야 됩니다. 그 이면에는 삼성전자의 실적이 나와줘야만 되겠지요. 그러면 펀더멘탈이 뒷받침되다 보니까 대한민국 증시는 돌아 나갈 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증시에서 반도체 섹터가 차지하는 비중이 압도적으로 크기 때문에 우리는 그 부분을 체크하면서 위험자산에 대한 시그널이 나올 수 있을지, 대한민국 증시의 반등이 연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확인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현금 쌓아두자. 기업들 발벗고 나섰다. BBB급도 완판되었다. 1월 회사채 순발행 역대 최대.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뜨거워진 회사채 시장. BBB 보면은요, 신용등급이 그렇게 좋은 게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BBB- 요게 투자 등급의 마이너스로 마지막으로 알고 있거든요. 요거보다 한 단계 내려가면 투기 등급입니다. 요 전 단계 BBB 마이너스 그 위겠죠. BBB는요. 여기까지 완판되었다는 거는요, 회사채 시장이 뜨겁다. 즉 기업들이 현금을 쌓아두려고 한다. 경기가 불안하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작년 3월 은행 위기 재현될라. 미국 지역은행 주가 곤두박질. 상업용 부동산 부실 우려에 NYCB 하루 만에 38% 급락하였다. 자, 그러면서 독일 은행까지 3,500명 나가라. 미국 공포 심상치가 않다. 독일 도이치뱅크 3,500명 감원. 미국 은행 위기 전세계 덮치나. 상업용 부동산발 충격 확산. 일본 스위스 중소은행 CEO 미국 투자 부실 책임에 잇단 사임이다. 부동산 비중 큰 소형은행들 불안. 상업용 부동산이 추후에 퍼펙트 스톰의 뇌관이 될 겁니다. 걔가 아마도 도화선이 되겠지요. 방아쇠를 땡길 겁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니다. 지금은 그 이전에 버블이 와야 되죠. 고로 이걸로 또다시 개인의 참전을 막고 있습니다. 이렇게 불안한데, 경기가 안 좋아 보이는데 증시는 달리고요. 코인도 달렸어. 신기하죠? 이렇게 안 좋은데 계속 달려. 그리고 버블까지 올 거야. 개인 투자자는 쳐다만 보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에 또 쳐다만 보다가 FOMO에 의해서 에라 모르겠다. 뒤늦을까봐 합류하겠죠. 우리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들이 합류할 때 그들에게 물량을 넘겨줘야만 됩니다. 이게 바로 고래, 쩐주 세력들의 전략이기 때문에. 자, 눈 깜빡하니까 무려 18조가 뛰었다. 무슨 얘기야? 카지노 팔고 투자했는데 신의 한 수였다. 바로 미국의 데이터 센터 이야기입니다. AI 데이터 센터는 황금알이다. 블랙스톤, 블랙록과 뿌리가 같죠? 카지노 팔고 투자하였다. 인공지능발 수요 폭발. 블랙스톤은 데이터 센터 업체 인수하였다. 축구장 60개 규모의 신규 단지를 건설하였고 빅테크의 임대, 수익 취소 줄 것, KKR 등 사모펀드들 투자 경쟁. 자, 보시다시피 엄청 크죠?
데이터 센터, 서버, 클라우드. 자, 데이터를 선점하는 사람이 다음 문명을 지배합니다. 이미 선점은 끝이 났어요. 전 세계 서버, 빅테크의 서버뿐만 아니라 이 클라우드는 이미 게임이 끝이 났습니다. 데이터 0과 1이죠. 미래의 돈은 데이터입니다. 데이터의 값어치를 입히는 게 블록체인이죠. 분산 원장이죠. 자, 데이터 0과 1이라고 하죠. Bit growth라고 합니다. 이 bit은요, 비트라고 합니다. 8비트, 16비트, 32비트, 64비트, 펜티엄 넘어가죠. 그러면서 퍼스널 컴퓨터, PC 또한 계속해서 발전을 지속해 왔습니다. 그 비트입니다. 비트코인이 마찬가지로 비트코인, 0과 1의 코인이라는 뜻이죠. 블록체인을 통해서 가치가 드디어 입혀지게 되었던 겁니다. 이거를 P2P 전자화폐 시스템이라고 하죠. 미디어를 통해서, 서점에 있는 대부분의 책을 통해서, 블로그를 통해서 탈중앙화로 가면을 씌우고, 이꼬로 비트코인 현물 ETF는 제도권으로 들어왔죠. 완벽한 perfect centralize입니다. 그리고 이 서버, 전 세계 서버 클라우드와 함께 이 커버를 다 못해 얘네가. 이걸 지구로 확장해 보면 서버가 다 커버할 수 못하는 곳이 있죠. 거기에 자, P2P 저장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바로 파일코인 IPFS라고 하는 저장 시스템에 의해서 다시 한번 그 망이 필요하다는 거죠. 서로 공존해 나가면서 추후 이 확장판은 멤버십에서 진행되게 될 겁니다. 데이터를 지배하는 자가 범세계를 지배합니다. 싱가포르의 아시아넥스트, SBI CEO 기타오 요시다카, 손정의의 오른팔이죠. 그리고 스위스 거래소 그룹의 식스, 스위스 거래소 그룹입니다. SBI와 식스가 합작했던 아시아넥스가 암호화폐 파생상품 지수 두 종을 출시한다는 소식입니다. 그 말은 뭘까요? 현재 싱가포르, 홍콩을 통해서 전세계 금융의 허브로서 이쪽으로 상당히 전세계 기득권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허브의 역할을 이미 하기로 결정했던 곳이죠. 여기에서 기관 투자자를 위한 암호화폐 파생상품 지수 두 종을 출시한다. 이 문이 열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눈치가 있어야 돼. 그럼 뭐죠? 시장 파일을 키운다는 거야. 자, 그러면서 이미 파생상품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1월 달에 아시아넥스트죠. 여기 보시면 국경 간 유동성, 싱가포르, 스위스, 일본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접근성과 유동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상호 연결된 거래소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 자, 그러면서 연중무휴 암호화폐 거래, 유연한 연결성, 규제 보증, anti-money laundering, CFT, 기술 위험 관리, 사이버 위생 등 재무 건전성, 규제 보증과 함께 바로 기관용 플랫폼이 준비가 되고 있는 겁니다. 디지털 자산을 위한 글로벌 거래소 아시아 넥스트는 증권과 비은행 자산을 토큰화하고 거래할 수 있는 안전한 기관 전용 장소를 제공합니다. 당사의 포괄적인 제품군에는 성장, 거래, 청산, 결제, 보관이 포함됩니다. 한마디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싱가포르에서 기관들을 위한, 쩐주들을 위한 전용 플랫폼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어떤 자산? 비은행 자산을 토큰화하고 다양한 증권과 거래할 수 있는 기관 전용 플랫폼을 제공한다. 이러한 서비스 제품군에는 거래, 청산, 결제, custody가 포함됩니다. 우리는 이 정도 이야기해줬으면 시그널을 감지할 수 있어야 돼. 전 세계 바로 기관들에게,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시그널을 주고 있는 겁니다. 눈치를 까야 되겠지요. 디지털 파운드 파운데이션 홈페이지입니다. 돈의 디지털 진화, 리플의 새로운 백서. 자, 파운드화죠. 디지털 파운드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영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CBDC를 속도에 따라, 시차에 따라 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100% 도입됩니다. 이와 맞물려는 새로운 국제 표준인 ISO 2002 도입과 함께 스위프트 2.0 시스템은 도입되고 있습니다. 이미 스위프트에서도 ISO 2002로 migration을 완료하였죠. 돈의 디지털의 진화, 리플의 새로운 백서. 그러면서 화폐 역사의 새로운 장이다. CBDC는 화폐 역사에서 중요한 변화를 나타냅니다. 글로벌 협업이 중요하다. 백서는 중앙은행 간 CBDC 개발 속도가 다양하다. 그러나 이는 상호 운용성과 글로벌 성공을 보장하기 위한 보편적인 표준과 프로토콜을 옹호하면서 정부의 상호 운용성을 강조합니다. 전 세계 CBDC는 하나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분산 원장을 통해서 서로 상호 작동할 수밖에 없겠지요. 그 중심에 XRP 레저, 그 중에 리플렛 XRP가 있는 겁니다. 상호 운용성의 힘. 그러면서 정부와 민간 부분 간의 협력이 필요하다. 돈의 미래는 만약이 아니라 언제의 문제이며 그 언제 또한 이제 곧 다가옵니다. CBDC가 세상을 바꿀 준비가 되어 있다고 결론 지었습니다. 이러한 디지털의 통화가 기존 금융 시스템을 복제할 뿐만 아니라 보다 포괄적이고 효율적인 글로벌 무역 메커니즘을 만들 수 있도록 적극적인 협력과 혁신이 필요하다.
자, 이렇게 포장하고 있지만 저는 100% 도입되고요. 그들이 시기를 정하고요. 어느 한순간 wholesale, 도매망이 도입될 겁니다. 그러면 소매망은 100% 그것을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지난번에 일전에 말씀을 드렸죠. 이 가운데 그들 간의 망이 결정이 끝나면 개인들은 이거를 사용할 수밖에 없다. 여기 따라오는 제도와 규칙과 이런 것들 또한 만들어가면서 우리는 그냥 이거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거죠. 지난 인간이 나왔던 이래, 산업혁명 이래 이러한 시스템을 유지해 왔습니다. 콜린 브라운님의 트위터입니다. 지금 얘기하시는 분이 계시죠? 이 영상과 함께 또 하나의 영상을 보게 되실 겁니다. 바로 글로벌 디지털 증권거래소의 아착스 CEO 이분이신데요. XRP 레저에서 XRP의 거래량이 잠재적으로 30조에서 50조 달러까지 증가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이 예측은 리플의 채택을 크게 증가시키고 XRP 가격을 900달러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XRP 레저에서 XRP 거래량이 잠재적으로 30조에서 50조 달러까지 증가할 수 있다고 설명한다. 이 예측은 리플의 채택을 크게 증가시키고 XRP 가격을 900달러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가 있다. 이 근거와 함께 아착스 어떤 회사인지, 그리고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그리고 뿌리는 어떻게 하나로 연결되는지, 그리고 글로벌 가상자산과 새로운 디지털 문명은 오래전부터 어떻게 준비가 되어 왔는지, 그리고 성장, 성장, 성장 왜 메가 팽창하는지, 우리는 여기에 왜 대체 불가능한 섹터에 투자를 해야만 되는지, 그러면 도착지는 정해져 있다는 그 부분을 왜 확신할 수 있는지 영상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같이 보시죠.
Digital asset trading is going to explode.
The digital asset trading future has the ability to completely disrupt trading. All assets in the future could be traded between individuals, between entities.
At the moment, digital assets have largely been focused on currencies. But I think going forward, there's lots of different ways in which digital assets can be monetized.
Once you accept that most assets around the world can be tokenized, you start seeing the adoption in everyday walk of life activities. You realize that there is something big happening here.
The digital asset space has really matured in the last 12 months, and proof of that is a person like myself coming from the hedge fund industry, taking an interest in the space and thinking, how do we get involved?
The reason that institutions are not so involved in crypto trading at the moment is the lack of transparency within the marketplace.
They need to see processes and systems which either are regulated or act as if they are, and are really, really robust on their technology, their custody, and the way they perform, particularly with regard to compliance.
If the crypto market became regulated, institutional investors would flock towards it. The size of the market is massive, and their clients feel that they need to get a share of this.
Archax is aiming to be a top-tier, regulated, institutional-focused digital asset exchange that differentiates itself from the current players by being purely focused on institutions and their clients.
We want to be a respected institutional grade player that is headquartered in the City of London. And we want to build an exchange and have a custody solution that is institutional grade and segregated, where institutions and accredited investors feel comfortable buying and selling digital currencies.
Archax is a team of credible financial individuals that have worked in a regulated environment their whole career.
The vision for Archax is to bring the traditional trading experience into the digital asset stroke crypto world.
The key excitement at the moment is how digital asset trading is going to integrate with the current financial infrastructure.
We're dealing with tier one software providers that have been providing matching engines to the traditional financial markets for many years. Our platform is going to be transparent, it's going to be delivered in an extremely regulatory, safe, secure way.
All of the participants on the exchange will have gone through anti-money laundering and know your client checks.
Archax is very exciting because it's in one of the fastest moving industries in the world.
Anyone that you speak to starts being skeptical, they gradually get more excited, and before you know it, they're fully engaged in the space and start to see the possibilities.
The future is massive. This will grow and grow and grow.
It's an incredibly exciting space to be in.
We have the product, we have the people, we have the systems, we have the thinking, and we have the vision that we need to get there.
We've seen exchanges in the digital asset space pave the way for where we are today, and that's very important. But for the institutions to come in, we need evolution. Archax is the next stage of that evolution. To 50 trillion, all on XRPL, trading on Archax.
Here we go.
Find my original projections, but the total market is 1.4 quadrillion, everything that's ever out there. And if you start looking across any of those asset classes, they're all starting to move on chain already. And the ease with which we've seen people interested in the money market fund, tokenized treasuries and those types of instruments, the support for stable coins, when you're talking about replacing cash, when I see DTCC, Euroclear, Clearstream, it only takes one of them to flip onto natively digital, and that's trillions of assets on its own that move. So, tens of trillions, I think we could see And bearing in mind it's 1.4 quadrillion, this is still a tiny slice of a huge market, 30 to 50 trillion, all on XRP, all trading on Archax.
Here we go, $50 trillion. 2 years from now, Ripple Twitter will replay the session.
자, 이 아착스 오늘 방송을 마치면서 이 아착스는요, 영국 최초의 영국 규제기관의 규제를 받은 글로벌 디지털 증권 거래소입니다. 런던 FCA의 규제를 받는 최초의 디지털 증권 거래소이다. 기관을 대상으로 하는 아착스는 중개, 보관, 암호화 자산 권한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메타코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그리고 R3와도 연결이 되죠. 여기에서 바로 다시 한번 글로벌 디지털 증권 거래소인 아착스의 CEO는 XRP 레저에서 XRP 거래량이 잠재적으로 30조에서 50조 달러까지 증가할 수 있다. 이 예측은 리플의 채택을 크게 증가시키고 XRP 가격을 900달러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다. 우리가 충분히 참고할 만한 말입니다.